쌍봉 캔들은 빼빼로데이 때 줍시다. 빼빼로데이 때. 아우,
체결되었습니다.
아이고야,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? 아이고, 월요일인데 비까지 온다, 그죠? 이번 비가 지나가고 나면 엄청나게 날씨가 추워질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제 건강 챙기시고요. 이 시즌이 일교차가 굉장히 크고 <coughs> 몸살 감기도 많이 걸리니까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더욱더 코로나 바이러스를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애초에 면역력이 약해지지 않기를 좀 몸 건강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지금 딱 시즌에.
건강 챙겨야 해.
금일의 view를 제가 오늘은 어떻게 보고 들어갈 거냐. 이제 기본적 분석으로는 딱히 경제지표나 이런 게 발표가 되는 게 없어요, 오늘. 그리고 코로나가 계속해서 이제 완화되고 있다는 점, 미국에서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영향이 좀 적다는 점 감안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의 우려가 많이 축소되고 있다는 점도 감안을 해야 되고요. 아직 실적 발표가 끝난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이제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언제든지 눌림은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. 잘 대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주말엔 밖에 나가거나 쉬어요.
저도 이번에 엄청 오랜만에 밖에 나가봤네요. 코로나가 단계가 완화가 되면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with 코로나 진행 중이죠. 그래서 이제 바깥의 상황은 좀 어떨까? 아니, 막말로 우리가 세계 경제의 흐름을 공부하고 분석하는 사람들인데 지금 당장 바깥에 사람이 얼마나 돌아다니는지 뭐가 잘 나가는지도 모르면 그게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느 정도의 외출도 필요하다. 좋아요와 구독! 금일 장부터 미국에서 서머타임이 종료가 됐기 때문에 시차가 13시간에서 14시간으로 1시간 늘었고요. 본장은 11시 반에 시작을 합니다. 자, 여기서 두 계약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두 계약 매도 진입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래서 매수 두 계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357에서 매수 두 계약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래서 350에서 진입을 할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350에서 매도 두 계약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빙 선수 맨키로. 다이빙 해야지, 다이빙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했습니다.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 하늘이 무너져야겠죠. <laughs> 아직 하늘 안 무너졌어요. 자, 여기서 스위칭 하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.
좋아요와 구독. 쌍봉 캔들은 빼빼로데이 때 줍시다. 빼빼로데이 때. 자, 이거 그냥 손절 치도록 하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우, 본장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서 매수 2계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오늘 하루 종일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하루 종일 제자리에서 빈둥빈둥빈둥 빈둥 대고 있으면 뭐가 달라지나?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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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힘내라 힘, 힘내라 힘, 힘내라 힘, 힘내라 힘. 아, 이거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부정적으로만 생각을 할 건 아닌 게, 일단 저번 주에 수익을 많이 봤었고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추세가 안정해진 상태로 마구잡이로 가는 차트도 있다. 이럴 때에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나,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씩 알게 되니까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렇죠. 제가 보는 추세가 이제 거의 틀렸다는 거를 저는 인정을 하고, 이제 손실을 좀 더 늘리지 않기 위해서 어느 정도 스탑을 하고 미련 안 가지고 내일부터 다시 집중을 또 하면 되니까. 비록 손실이 났지만 이런 장에서는 이렇게 했었어야 된다 라고 지금 문득문득 생각이 드는데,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뭐 한 가지 배웠다 뭐 생각을 하면 좋은 것 같아요. 누군가는 낙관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뭐가 됐든 돈 주고 배운 느낌이랄까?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은 것 같아요.
박스장 다음에는 추세가 잘 나오죠.
오늘 같은 장은 박스장도 아니에요. 이거는 박스장도 아니고 약간 스티로폼장이랄까. 박스는 반듯하이 이쁘기라도 하지.